오늘은 일요일입니다. 그런데도 나온 이유가 한 분이 급하게 또 전화가 오셔가지고 올해 처음 이제 육묘를 시도하시려고 하시는 거고, 제가 좋아하는 사장님이세요. 딸기밭에서 거의 떠나지 않으세요. 평수는 적게 운영을 하시지만은 딸기 지금 3동, 그것도 4줄짜리 토경에서 몇십 년 동안 하고 계신데 항상 알차게 하고 계시죠. 원래는 노지 육묘를 본인이 직접 재배해서 심는 걸 선호하신 분이었는데, 작년에 워낙 덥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은 할 데도 없고 사실 육묘 관리가 너무 힘들다고 하셔가지고 양액을 과감하게 올리셨는데, 이게 사실 양액 재배를 하시지 않는 분이 이게 포토 육묘를 시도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 아직 틀이 잡히지 않아서 고생이 많으십니다. 양액 시설, 관비기라고 하죠. 관비기마저도 없어요. 양액기를 이 한동 때문에 하시지는 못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한 물통도 없어요. 지하수를 직수로 이제 수분을 공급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비료 공급이 영양분 공급을 어떻게 해야 될지, 물 조절을 어떻게 될지 굉장히 난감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딸기 육묘 상태는 그다지 좋지 않은 게, 이대로 진행이 되면은 뭐 이렇게 베개 심었어. 아니 이게 육묘가 남는다고 또 이렇게 거의 간격이 10cm? 10cm, 이건 한 7, 8cm 되겠네요. 10cm나 7, 8cm 간격으로 심어놨는데, 지금 벌써 이제 좀 있으면 3월, 오늘이 3월 27이요. 오늘이 30일이네. 3월 30일인데, 허이, 참. 네. 변기는 없지만은 이렇게 마그네슘하고 철 결핍이 일어나고 있죠. 보통은 이러면은 우리가 근처 농자재 거래나 아니면은 농민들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마그네슘 결핍이라고 하는데, 그냥 경험상입니다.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은 수분이 많았을 때 이런 현상이 많이들 나타나요.
그렇다고 물을 너무 띄우면은 너무 말랐을 때의 장애들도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렵다. 감으로 농사 지어야겠네요. 이 논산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 사장님들 수막을 돌리다 보고 주변에 다 수막을 돌리다 보면 지하수가 생각보다, 그리고 이 사장님은 지하수가 깊지 않기 때문에 물이 지금은 많이 나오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조절을 잘 해야겠네요. 아마 이분은 분당 몇 리터의 물이 받아지는지, 그리고 밀었을 때 요 베드에 지금 두 줄뿐이 안 돼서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 네 줄을 5분 정도 이제 물 관리하는 걸로 해서 5분 간격으로 자주 놓고, 않으면 좀 5분 간격이라고 해도 텀을 두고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기준 잡기가 쉽지 않네요. 물량이 알아야 저희가 비료 공급하는데 좀 더 유리하겠지만은 그거를 지금 대략적으로라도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통이라도 갖다 놓으면 얼마나 좋아. 통에 물을 받아 놓으면은 그 물량에 맞춰서 저희가 비료를 이제 어느 정도 타라고 얘기해 줄 텐데 지금 난감해 하고 있습니다. 저도 조금 난감하네요. 근데 하나 알아야 될 거는 꼭 있어요. 지금 속잎, 이건 속잎 나온 건데 노랗죠? 기존 잎은 색깔이 좀 괜찮고요. 새로 나온 잎들도 아마 이렇게 노랗게 변할 겁니다. 이 사장님이 지금 착각하는 게 비료기가 없어서 그렇다고 착각하시겠지만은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러기보다는 아마도 습이 과도하게 많이 들어갔을 때 나타나는 증상 같아요. 이게 지금 잡지 않으면 아마도 나중에도 더 이 증상이 심해질 겁니다. 심하면 이렇게 되죠. 네, 이건 너무 많이 겪고 계실 거예요. 진짜 경험상 이건 물 조절 잘못해서 그래요. 습이 많아서 그럴 겁니다, 대부분. 이거는 육묘 관리뿐만 아니고 딸기 처음에 심어놓고서도 문제가 될 거예요. 추론해보면 지금 이 앞쪽이, 이 압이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100m 한 줄을 앞에서만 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또 처음 시작하는 이 라인이 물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이런 상황에선 지금 물을 조금 줄여가면서 다시 잡아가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경우가 많죠.
약통에 있는 물은 못 밀어요? 저것만? 500만 따로 물 받아서 못 밀어요? 통에 있는 물을 관주로 못 하냐고요. 이것만.
이것만?
예, 지하수로 해서 미는 게 아니고. 밀을 수 있어요? 못 밀죠. 그러면은 이거 비료물 조금 타야겠는데? 따라 들어가게 하려면?
그렇지.
예, 조그만한 통에 타야겠는데요.
따라.
뭐 10리터 통이나
아니 여기다 조금만 보면 되잖아.
조금만 타.
100이나 200만.
그 100이나 200도 물량 많은 거예요.
그것도 많다고?
자주 미는 거예요. 지금 물 많아요.
하기야 저거 어제 지훈이라는 저거 쬐끄만 거 저거 250짜리 그거 하나만 들어가더라고 쬐끔.
예. 예. 그렇긴 한데, 근데 그거 어제 관주를 했을 거 아니에요.
안 줬어 완전. 한 번 저기 줬지 조로대로.
아니, 물 많아요, 지금. 베드에.
배드에?
물 많아요.
많어? 내가 한번 저기 손가락으로 넣어보는데 말랐나 안 말랐나?
예. 손가락으로 찧어보면은 잘 알아요? <laughs> 진짜 죽어.
어떻게 알아?
<laughs> 나 사장님 때문에 죽겠어, 하여튼간에. 아, 이렇게 해서 어떡하려고 그래. 물 많아요? 예.
어떻게 해 그럼 저것은? 쓰지 마.
우선 쓰지 마요. 지금 요거는 요거랑 비슷한 건데, 요거는 질소 인산가리만 들어있다고요.
예. 예.
양액 재배용도 맞고 다 맞는데, 얘네가 칼슘하고 마그네슘하고 다 들어가 있다고요. 지금 올릴 땐 이거 주고요. 나중에 이거 주면 돼요. 이거는 사장님 비료케 많이 안 쓰는데 잘 뒀다가, 예. 지금 비료량은 저거 한 동 키우는데 이것만 해도 충분해요. 끝날 때까지 다 쓴다고요.
그렇지.
예, 끝날 때까지 다 쓰고 만다고요.
예.
근데 사장님이 물량을 알아야 돼요. 근데 여기다가 자주 주게 되면 물 300리터만 줘도 충분하잖아요. 여기다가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씩 물 주다 보면, 하루에 두 번씩 물 주다 보면 물량이 많다고요.
그러니까 나는 차라리 일주일에 한 번씩 조로대로 주는 게 낫겠어.
관주로 안 주고요? 관주로도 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관주로는 맹물만 그냥 주지.
안 돼요.
예?
네, 안 돼요, 안 돼요. 관주로 주세요. 관주로 근데 사장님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는 알아야지. 그래도 물이 물량을 알아야 비료를 탄다니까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예를 들어 10분 탈 거예요. 아, 이렇게 알려줄게. 그럼
저거 지금 뭐 이걸로 주면은 한 10분?
10분?
10분 주면 흘러내리진 않겠지. 밑으로.
지금 압이 약하니까 남들 5분 주는 것뿐이 안 돼요.
압도 약하지 지금. 그런 게 압이 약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장님 기준으로 적어줄게요.
5분 되면은 사장님은 물 300분이 안 받아질 거야 아마.
받아봐봐 한번.
나 지금 받아보세요. 차라리 이렇게 낚았어. 500을 한번 받아봐요 지금. 예.
500을?
예. 그러면 100만 받아봐도 되지. 300 받는데 얼마나, 100m 받는데 얼마나 걸리나 보죠. 아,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하는 건 맞지만은 너무 잇몸으로만 씹어대네 진짜. 아, 나 죽겠네 이 사연 때문에. 보다가 멀리서 오나 보다 물이. 아이고, 물 찔끔찔끔 나오네. 논산은 생각보다 수막을 너무 많이 사용하셔가지고, 네, 아직까지 3월달인데 물량이 늘어나는 시기는 아직 아니에요. 네, 아직까지 수막을 틀고 있어서. 물 나오는 거 엄청 천천해요. 이걸로 간주를 하는데 이거 도대체 농사를 어떻게 지신겨? 이거 두 줄씩 분이 못 됐겠는데 사장님. 물 대는데 하루 종일 걸렸겠는데. 흔하디 흔한 물통 하나도 좀 갖다 놓지. 근데 이래도 뭐 농사는 잘 지었으니까 제가 할 얘기는 없어요. 네, 물 400만 받아보도록 할게요. 400만. 이 물량도 그때그때 변하시다 보니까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것도 다음에 와서는 비료량을 아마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저기 하얀 선 미치면은 물 400이 되거든요. 아까 200보다 더 올라가 있었으니까 자신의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도 체크를 가끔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보통은 물을 대부분 다 받아다 쓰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옛날 분들, 연세 있는 분들은 대부분 그냥 직수로 지하수를 관주하기 때문에 아마 알아둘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3분 20초. 대략적으로 계산해야겠다. 3분 20초. 100 받는 데는 그러면은 대략적이지만은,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장님한테는 저기 뭐야 100리터 받는데 저기 1분 30초 걸리는겨.
예. 그럼 많이 나올 때는
그냥 그렇게 1분이면 100리터 나오겠네.
한 1분이면.
1분이면. 그러니까 원래 500 많이 나올 때는 500 받는데 사장님 5분 걸리는 거예요. 500 받는데 그러니까 5분 걸리는 거라고. 근데 지금은 500리터 여기다 사장님 그럼 5분이면은 5분이면은 사장님이 300리터 관주 들어가네. 5분이죠? 5분.
100, 100, 내가 영양제 100씩 줬거든?
300리터. 예. 예.
100리터?
예.
그러면 여기 줄 때 많이 열어놓으면 뭐 5분도 안 돼서 100은 들어가지.
그렇죠. 들어가죠.
네, 많이 열어놓으면 밸브를.
예. 같이, 원래 그게 더 땡기니까.
금방 들어가. 5분. 5분도 안.
아마 지하수 물이 약하니까 이거 땡겨 들어가는 거 금방 들어갈 거라고요. 그러니까 5분 들어갈 때는 사장님이 물량이 이렇게 500에서 600리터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다 열어버려요. 물 줄 때.
어떤 거?
아니 저기 약 타는 밸브를 앞에서 다 들어가 버리게 그냥 빨려 들어가게 다 열어버려요.
밸브를? 그렇지. 빨리 들어가게.
물 100리터만 타세요. 5분 들어갈 때 기준 잡을게요. 그럼 비료 150g 타면 돼요.
150g?
네, 150g 타면 돼요.
150g은 이걸로 3개? 50짜리로?
<laughs> 저걸로요? 저울이 아니고?
저울로 돼도 되지.
저울로 재요, 저울로.
150g. 여기다가 담아서.
네, 약간 부피가 있어서 달라요. 비중이 달라. 네. 150g만 타요.
이것도 한 200 들어가더라고. 졸업때 200.
아, 근데 이 물량을 모르고서나 사장님, 근데 이거 문제는 사장님 20분 되면은 이 연한 용도가 되는 거고, 물량 대비했을 때 그냥 이렇게 주라고요.
그럼 여기다 물 100을 받으라고?
네, 100만 받으라고요.
100 받아서 이거 150 넣고서 최대한 빨리 집어넣으라고?
관주. 네, 최대한 빨리 집어넣으세요.
한 5분?
네. 10분 들어가면은, 근데
5분, 5분도 안, 100, 5분? 5분 정도 빨리.
5분만 돼도 원래는 물량 많이 들어가는 게, 근데 사장님께 압이 약하니까.
그래서 내가 압이 약하니까 조금 더 줬지.
예, 근데 물량 많아요.
지금도?
지금은 많아요.
그거 어떻게 알아?
나무 보고 알죠. 나무 노란한 게 물량 <laughs> 많아서 그렇다니까. 물 서려서 그렇다고요. 물이 없어. 그렇게 비료기도
비료기가 없어서 그런 게요. 노란한 건. 물은 있는데, 수분은 있는데, 수분은 많은데.
수분 많아. 예, 비료기도 없고. 근데 저게 습이 너무 많으면 뿌리가 제 활동을 못해요. 물 서려서 안 돼요. 예.